네, 안녕하세요. 피엔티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오늘 피엔티 보시게 되시면 어땠습니까? 최근에 계속 상승세를 크게 보여주다가 어제 사만 오천 원까지 뚫었는데 지금 보세요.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에 나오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주님들 마음이 아프고 아, 이제 매도를 해야 되나 생각을 하실 텐데 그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는 지금 여기서 새롭게 수익을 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기회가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이 기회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 이 하락 누가 만들어내냐가 중요한데 바로 뭐예요? 세력들. 세력들이 그동안 이 하락을 만든 겁니다. 자, 피엔티 계속해서 올라갈 그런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자, 전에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그런 부분이 된 것처럼, 자, 지금도 똑같은 그런 부분이 작용을 했습니다. 자, 이거 누가 지금 막고 있냐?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세력이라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세력들의 분위기 지금 계속해서 투매를 만들고 있어요. 계속해서 매도를 해라, 이렇게 개인들을 털고 있는 만큼, 자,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될 거 확실하게 이 세력들의 의도와 정확한 타점까지 제가 명확하게 분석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 수익 만들 수 있는 기회 찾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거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단기적으로 자, 수익 퍼센터지가 달라질 거고요. 자, 그리고 중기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계좌 리스크 최소화까지 가능하니까, 자, 오늘 피엔티 주주 여러분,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뭐예요? 이에스에스 지금 시장이 계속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그동안 지금 이 내용처럼 뭐예요? 시장이 중국 기업들이 거의 독식을 해왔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피엔씨가 많이 상승을 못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글로벌 점유율도 약 지금 삼십칠 퍼센트 지금 차지하면서 시장을 이끌고 있었는데 지금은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어요. 왜냐? 지금 미국 관세, 자, 이 관세에 대한 강화와 지금 중국산 배터리의 가격 경쟁력 약화로 인해서 국내 배터리 업체들이 지금 큰 기회가 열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글로벌 이에스에스, 자, 이 시장 점유율이 이천이십 년도에는 약 오십오 퍼센트였는데 최근에 몇 회까지 떨어졌냐? 육 퍼센트대까지 떨어졌던 상태였어요. 하지만 이 상황에서 계속해서 지금 발판에 도약이 됐다라는 겁니다. 자, 국내 기업들 북미에 지금 생산 거점 마련하고 있고요. 정부도 지금 이에스에스 이 입찰을 확대하면서 산업 생태계를 빠르게 강화 중이라는 거예요. 결국 이번 이에스에스 흐름 단순한 성장 테마가 아니라 중국이 장악했던 시장을 우리 지금 한국 배터리가 도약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근에 이런 상승을 보여줬었던 거예요.
지금 이런 상승. 자, 그런데 이런 시장은 항상 단선적으로 움직이지가 않아요. 자, 호재가 나와도 주가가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오늘처럼. 그 이유가 뭐예요? 바로 제가 말씀드린 이 세력들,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조정을 만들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불안감을 이용하고 있기 때문이란 겁니다. 지금 피엔씨의 흐름이 바로 그 구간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생각 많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연속 상승이 일어나다 끝나고 하락이 나왔는데 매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절대 아니에요. 말씀드렸죠. 아니라고. 왜냐하면 우린 여기서 뭘 본다고 했어요? 기회를 본다고 했잖아요. 자, 이럴 때야말로 세력과 같은 그런 시선으로 지금 우리가 움직여야 하는 구간이라는 겁니다. 세력들 절대 고점에서 사지 않아요. 항상 시장이 불안하고 악재가 쏟아지고 개인들이 손절하는 지금 바로 이 순간, 이럴 때 조용히 매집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지금 공포에 흔들려야 된다는 게 아니라 가격이 눌리면 눌릴수록 분할로 접근하면서 세력의 이런 매집 타이밍을 동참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피엔씨 이 상승을 강하게 탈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뭐냐면은 지금 이런 것처럼 지금 뉴스가 나왔어요. 자, 바로 이에스에스용 지금 엘에프피, 자, 배터리 시제품 연말까지 지금 완성하겠다는 지금 계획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다음 성장 산업인 지금 이에스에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지금 AI 센터 재생에너지 확산으로 여기 이게 이에스에스 수요가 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피엔티 구미 사 공장에서 계속해서 생산 라인 구축 중이고 연말 시제품 완료 후 내년 상반기에 양산체제 전환을 앞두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번 엘에프피 배터리 안정성과 가격 경쟁력이 높아 글로벌 기업들이 집중하는 그런 차세대 기술이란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술력 또한 살아있다. 뭐예요? 지금 더 이런 후속 기사 나오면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 어디서 팔고 어디서 사느냐가 우리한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저는 매일 지금 수급, 거래량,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이평선, 매물대, 뉴스, 증권사 목표가까지 이런 거 전부 다 보고 있어요. 자, 이 데이터를 종합해서 수익 극대화에 최적화된 타점을 잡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모든 종목은 상승할 때 지금 뭘 하냐? 바로 이런 N자형 패턴을 그리게 돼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N자형 패턴, 자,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를 반복하면서 우리는 수익을 극대화하고 늘려야 된다는 거죠. 단기 저점과 고점을 지금 각각 삼 퍼센트 수익으로 계산을 하더라도 반복 매매를 통해 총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즉 일반 투자자 대비 다섯 배에서 일곱 배 높은 수익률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남들은 이십 퍼센트 벌 때, 자, 우리 얼마 벌까요? 바로 백 퍼센트에서 백오십 퍼센트 수익도 가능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항상 말씀드리죠. 제가 방송에서 타점 신호 드리면 조금 더 버티다가 그래서 물리고 아니면 타이밍 놓치시는 분들이 많아요. 방송을 못 봤다, 시간이 없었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래서 이제는 아예 제가 직접 문자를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방송이 아니라 여러분이 들고 계신 이 휴대폰으로 다이렉트로 발송해 드릴 거예요. 자, 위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칠사육 팔삼육사 번호로 단 두 글자, 자, 피엔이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이거 확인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이라고 저장해서 매수와 매도 타점, 자, 제가 문자로 다 발송해 드릴 거예요. 답장할 필요 절대 없습니다. 그런데 누락되신 분들 다시 한번 위에 있는 번호로 피엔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바로 등록해 드릴게요. 자, 수익 문-, 인증 문자 정도는 괜찮지만은 기프티콘 같은 건 정중하게 사양합니다. 저는 그냥 수익 나시면 그걸로 저는 충분히 보람을 받기 때문이에요. 자, 그리고 계속해서 지금 뭐예요? 오늘만 하더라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굉장히 많은 상승하는 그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이 종목들 같은 경우 바로 장 시작 전에 제가 단체로 매수에 대한 그런 타점들 보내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거 충분히 제가 타점 잡을 시간까지 드릴 거고요. 그래서 이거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거 제가 다 무료로 계속해서 제공해 하고 있다라는 점 꼭 알아주시면 좋겠고, 또 제가 이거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는 거 이거 안 보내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래서 제가 실제로 문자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냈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엔켐, 휴림로봇, 하이드로 리튬이 있는데, 자, 엔켐 같은 경우는 뭐예요? 계속해서 지금 이차전지 그런 걸로도, 자, 즉 특히 배터리 관련 사업주가 수혜를 많이 받고 있어요. 특히 구월에 이제 전기차 판매량이 역대 최고치를 거-, 갱신하고 나서요. 그 과정에서 지금 엔켐, 자, 계속해서 큰 수익 거두시는 분들 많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거 매수 알려드렸던 거예요, 그때도. 그리고 휴림로봇도 최근에 뭐예요? 계속해서 지금 로봇 관련주 특히 더 뜨고 있는데, 이번에 로봇 관련주 크게 오르기 전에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큰 상승으로 수익 만들고 있고 굉장하게 큰 상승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하이드로 리튬 같은 경우는 제가 팔월에 중국 리튬 광산 생산 중단과 함께 탄산 리튬 선물 가격이 올랐다는 소식으로 인해서 크게 주가가 올라갔었고, 그때 리튬 관련주인 이 하이드로 리튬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매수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수익 낼 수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처럼 여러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점 꼭 알아주셨으면 정말 좋겠어요. 자, 그리고 지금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자 감사드리고 또 여러분 누릴 수 있는 혜택까지 제가 준비를 좀 했습니다. 자, 이 혜택 같은 거 제 영상 하단을 보시게 되시면은 자, 구독자 이벤트 참여 항목이 보이실 겁니다. 자, 그 링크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자, 여기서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이 나와요. 여기서 뭐예요? 구독자방 바로 입장 가능하게 도와드리고 여기서 구독자방에서 지금 매수와 매도 이런 타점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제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거 그리고 저희 노하우 다 엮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교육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 이거 받으셔서 확실하게 주식 수익 만들 수 있게 하시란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매수와 매도 타점 지금 승률 구십 퍼센트 이상을 유지 중이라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급등주 검색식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봐주시면 되고, 자, 핵심산업 대장주 제가 계속해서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매집을 하고 있어요. 지금 물량 계속해서 모으고 있고요. 이 물량이 많아지고 급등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지금 수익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것처럼 지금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적중 이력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거 꼭 알고 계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서비스 받고 싶으신 거 다들 있으실 텐데 원하시는 거 그냥 하나가 아니라 중복 가능하니까 마음껏 선택하면 된다라는 거. 그리고 이 서비스 받으려면 성함이랑 연락처가 필요한데 저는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무단으로 절대 배포하지 않는다는 점 인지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성함은 필요 없습니다. 굳이 성함 필요 없고 닉네임만 알려주셔도 돼요. 이 닉네임 알려주시면 되고, 다만 연락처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기재를 부탁드려요. 왜냐하면은 제가 말씀드릴 그런 점 제가 안내 드려야 되고, 말씀드릴 그 구독자방, 구독자방 입장도 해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이거 위해서 정확하게 연락처는 기재 부탁드립니다. 자, 개미들의 주식 노트 채널, 여기서도 원하시는 종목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그럼 그거 영상 제작에 제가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원하시는 뭐 지금까지 갖고 있었던 종목에 대해서 좀 피드백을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기다가 종목명, 평단가, 지금 비중 적어주세요. 그럼 제가 하나도 남김없이 여러분 피드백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요청하시면 됩니다. 이거 한 푼도 받지 않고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거 다 받아가셔서 확실하게 수익 만드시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거 무료로 알려드린다고 해가지고 다른 분들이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세요. 아니, 너 이거 주식 잘하면 혼자 하지 왜 남들 알려주려고 하냐. 그런데 저는요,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자, 내가 아는 거 혼자 알고 있으면은 그건 결국 내 주변도 나도 같이 그런 성장할 기회를 놓치게 돼버린다는 거예요. 저는 그냥 다 같이 좀 주식을 잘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누구는 잃고 누구는 버는 그런 시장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이제 손전등이 되어서 불안한 이런 장에서도 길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이렇게 무료로 여러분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누군가에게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이런 거 모르는 거 있으면 제가 알려드리고 여러분들 도움 드릴 수 있으면 정말 좋겠다라고 해서 계속해서 안내해 드리니까 이런 거 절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저 말씀해 주세요. 그럼 제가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피엔티 지금 계속해서 주가가 좀 많이 내려왔었어요. 지금 멀리서 보면은. 하지만 우리 다시 한번 상승의 기회를 지금 다시 찾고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지금 세력들한테 우리 속아서 절대적으로 매도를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자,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우리가 알고 수익 나실 분들 말씀드릴 지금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오칠사육 팔삼육사 번호로 자, 피엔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 도와드리고 수익 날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피엔티 분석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힘내시고 항상 도움드릴 수 있도록 힘내서 영상 만들고 수익 날 수 있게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